안녕하세요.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립니다. 말씀 한 모금의 허용범 전도사입니다. 오늘 성경 읽기 본문은 사사기 삼 장에서 오 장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사사기 삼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 중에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 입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히위 족속이라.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였더라. 오늘 본문 속에 사사기 삼 장을 보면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겪지 않는 세대들을 시험하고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하여 소수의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하나님이신지 그동안 이스라엘 민족과 자신들의 부모와 조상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알게 하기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백성으로 온전히 서 있도록 하게 하기 위하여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 그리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히위 족속 등의 이방 민족들을 남겨 두셨다고 합니다. 사실 이스라엘이 온전히 순종했다면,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잘 가르쳤다면 이런 시험을 받지 않아도 됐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시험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러 가지 걱정거리들이 내부 혹은 외부에서 항상 있습니다. 그 걱정거리들을 오늘 말씀에 빗대어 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가를 시험하려 허락하신 걱정거리들일 수도 있겠습니다. 이 걱정거리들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늘 본문에서처럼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시선으로 볼 때는 매우 미련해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방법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매우 안타까운 일, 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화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세속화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시험하려고 이방 민족들을 주셨는데 되려 이방 민족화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개탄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저도 온이를 키우면서 말씀 교육을 잘 시켜야겠다라고 생각을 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하는 삶의 습관들을 잘 세워야겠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모습은 전쟁을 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음 세대들에게 온전히 믿음을 전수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 앞장에서 이미 보신 대로 전쟁을 알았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호수아가 죽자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 믿음의 수준이 점점 다음 세대로 가면서 희미해지면서 그대로 다음 세대에게 전수가 된 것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삶의 선택의 기로에서 세상을 선택하면서 분명 인간적인 시선으로는 삶이 더 잘 되어 보인 것입니다. 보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즐거워 보이고 합리적이어 보일 것입니다. 제 주변에도 잘 안 된, 잘 안 될 때에는 하나님을 믿다가 뭔가 일이 잘 풀리니 하나님을 떠나는 어리석은 분들을 여러 봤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그들은 더욱 행복해진 것처럼 보이지만 삶은 더욱 공허하며 삶 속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는 참된 평안이 없어서 삶이 늘 불안하고 허전함을 여러 방법으로 표현하는 것들을 보면서 참으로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신들의 생각으로는 세상을 선택할 때에 지금 내 힘으로는 강해 보이고 잘 되는 것 같고 즐기는 것 같고 진정한 행복을 찾은 것 같으나 불행의 구렁텅이에 자신을 빠뜨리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세상을 선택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되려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상을 다스리기를 원하시며 하나님의 방법이 옳음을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들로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걱정거리들을 하나님께 무릎을 꿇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기도의 물가로 함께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찾도록 상황과 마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허락하신 시험들이 우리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께 순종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들불처럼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줄어들고 있는 선교의 발걸음이 더욱 들불처럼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요셉 청년분들의 삶에 복의 복을 더해 주시고 만남의 축복에 축복을 주시며 하루를 주께 하듯 성실하게 감당하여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